삼월 일일 모닝브리프입니다. 중국 증감회가 오는 삼월로 예정된 양회와 관련해 전인대의 질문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. 증감회는 현재 채권 발행 및 관리 관련 법안부터 증시 신용평가 산업관리 방안, 아이피오 등록제의 전면 시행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정책 수립에 주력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. 지난 이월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 점 육을 기록하면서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으나 십이 개월 연속 확장 국면을 유지했습니다. 이 중 이월 대기업 부문의 피엠아이 오십이 점 이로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으나 중견, 소기업 부문의 피엠아이가 사십구 점 육, 사십팔 점 삼을 기록해 전월 대비 모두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하락했습니다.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. 지난 일월 중국 가전업계의 에어컨 판매량이 천사백육만 대를 기록하면서 판매량이 전년 대비 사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내수 판매량이 육백십육 점 오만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이십오 점 사 퍼센트, 수출량이 칠백팔십구 점 오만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지난해 일월 코로나십구 사태로 에어컨 판매량이 크게 줄어 기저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풀이되지만 시장이 기대한 수준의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메이디그룹 등 에어컨 기업에 대한 추천 의견이 다수 나왔습니다. 이십오일 중국 국내 비타민 에이 판매가는 킬로당 삼백오십 위안을 기록해 지난해 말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는 춘제 연휴 전 비타민 에이 재고를 비축하려는 수요가 증가하면서 비타민 에이 가격이 상승했고 현재까지도 비타민 에이 가격은 높은 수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특히 양돈산업 등 downstream 산업의 호황으로 비타민 에이 수요 증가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절강제약 등 비타민 관련주의 주가도 일정 부분 자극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의 기업 리포트입니다.
중국 상하이 자동차와 지엠의 합자 브랜드의 판매량은 전년 동월 대비 십삼만 칠십칠 대로 삼 점 육팔 퍼센트 증가했고, 동사의 일월 판매량 역시 사십 점 삼일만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팔 개월 연속 안정적인 증가세를 유지했습니다. 중국 경제 회복세가 뚜렷하고 삼에서 사선 도시의 자동차 구매 잠재력이 클 것으로 보여 앞으로 자동차 소비가 지속될 것으로 기대되며, 이에 산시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. 진룽위의 고급 제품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이천이십 년 매출이 증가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건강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동사는 고급 제품과 신제품을 시장에 적극 공급했고, 이에 고급 제품 판매가 늘며 이천이십 년 동사 매출이 천구백사십구 점 이억 위안으로 전년 대비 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헤지거래 손실로 사 분기 순이익이 감소했지만 향후 가치가 높아진 현물을 판매하면서 손실을 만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, 이에 광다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제시했습니다.